아이고, 여기 아우, 누나는 원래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야, 진짜 부담스럽게 생겼다. 박수 한번 해요. 어우, 살다 살다 이렇게 못생긴 여자 처음 봤네. 어우, 섰다가 죽어버리게 생겼네. <laughs> 아니, 웃자 그런 거지. 누가 진짜 그런지 알아. 아우, 웃는 것도 이쁘잖아. 어어어어 어, 이러잖아, 그지? 자, 다 같이 이제 함성과 박수! 이쪽은 죽었어, 소리가. 이쪽은 뭐예요? 다 같이 한번 해줘. 이쪽에도 열심히 해주잖아. 잘 봐. 앵콜 두 번. 참새 짹짹하는 거 알지? 오리 꽥꽥. 저 바보들은 몰라. 앵콜 두 번 시작! 참새 오리. 이야, 천재들만 왔어, 천재들만. 여기는 좀 사람들이 우중충하게 생겼잖아, 그지? 이런 사람들이요, 신용불량자들이 많어. 한번 해봐. 아닌지 또 아닐 수도 있어, 잘하면. 앵콜 두 번 시작! 참새 오리 붕알. 각설이 타령들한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좋다. 아싸. 아헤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지. 오호, 쉬고 쉬고 들어간다. 따르르르 하고 돌아왔어. 각설이라 목소리 목소리를 짊어지고 딸딸 돌아서 장가는 한 바퀴 돈다 괴산장, 두 바퀴 돈다 충주장, 옆에 옆에는 군산장, 돌아간다 김제장, 건너간다 홍천장, 앉아서 본다 울산장. 고래 없는 바다에 갈치가 대빵, 호랑이 없는 산중에는 여인씨가 대빵. 오호 시구 시구 자리했다. 청어리 동네는 총각이 대빵, 호래비 동네는 고동씨가 대빵. 오호 시구 시 자리하여. 다같이 박수 한번. 자리한다 자리한다. 주당 음식 보소 배부른다. 수가 없이도 자리한다. 기름똥이나 처먹었는지 미끈미끈 자리하여, 물똥이나 처먹었는지 시원 시원히도 잘 된다. 바다 이어받아 손들어가 이내 마을을 들어봐라. 너의 부모가 너를 낳아 물려줄 것이 없어서 장가정을 물려보라. 목실라 목실라 대곡 장날에 목실라 길로 길로나 하다가 서방이라고 얻은 것이 지랄 같이도 생겼니. 중통대가리 양푼나자 새끼 모가지에 빈대고 돼지 눈에 가이 송두리째 꼬부라진 등창에 방구자 죽이고도 오래 살려 죽이고도 오래 산다고. 죽이고 여기 오신 금평 설성문화제 청결고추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언제나 만수무강하시기를 여기 있는 감나무가 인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열화 같은 손으로 얼마나 박수를 쳐주고 막 함성을 질러주니까 집에 있는 애군들이 싹 날아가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위해서 축원 하나 해드려도 될까요? 대답 좀 크게 봐. 될까요? 네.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사람이 주고받는 거. 나만 잘하면 뭐 할 거야. 여러분들로 같이 함성을 질러주고 같이 해줘야지 좋은 거라 이 말이요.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살면서 전국 팔도를 다 다니다 보니까 제 나이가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쇼. 육십사 년생 올해 용띠요. 내가 나이는 아흔아홉. 하여튼 여기 오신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 내가 축원 하나 올려드리려 그러는데, 자, 앞에 두 분이 참 선하게 생기셨어. 근데 집안에 조금 우환이 있어 보여. 제가 좀 축원 좀 해드려도 될까요? 네. 충청도 곳이 있고 전라도 곳이 있는데 내가 차례차례 해드릴게. 약간 슬프니까 네. 그님이 오신 막 울어도 돼요.
어, 알겠어.
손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야지. 둘 다. 예, 둘 다. 그렇지. 예. 에헤이야.
똥간에 빠진 똥간기 너도 먹고 물러가라. 코딱지 받아 죽은 귀신 너도 먹고 물러가라. 똥 싸다가 죽은 귀신 너도 먹고 물러가라. 그님이 오신다. 내가 왔네. 내가 왔어. 누구세요 하고 물어봐야지. 이에 팬네야. 물어보라고! 아니 두 번째 끝나면 자 다시. 너는 하던 일 계속해. 지가, 지가 꺼내려고 그랬잖아. 지금 내가 다 보아 지금 이쪽에. 헐. 하던 일 하라고! 그님이 온다. 돈부터 받고. 아유 고마워요. 뭐 이런 돈을 주시고. 저 나는 이 돈보다 저기 그 목걸이나 땅 문서, 집 문서, 그리고 몸도 받아요. 예, 어떤 거는 다 줘. 아무거나 줘도 돼. 그 대신에 각설이 하고 싶으면은 이혼하고 와. 알았지? 예. 신들어오다가 말한 야! 이거 이거 저기 쓰레기통에다 갖다 버려라. 어저께 와고 우리 매상 팍 떨어지게 그냥 엿줬더니 옆에 있는 사람이 나한테 팁을 만원 주려고 그러는데, 야 이 새끼야, 그건 나 술 사줘야지 쟤 주면 어떡하냐. 그래갖고 완전히 망했어 내가. 아 세상에 미안하다고 웃긴 소리 하지 마. 저기 완전 능구렁이가 한 서너 들어가지고 아유 그냥 이 얻는 웃는 얼굴이지 이거 진짜 완전 그냥 마귀 같은. 이, 너무 심했나? 응 알았어. 저기 엄마하고 왔어? 뒤에 왔어? 예, 오늘은 이건 안 줄 거예요. 왜냐면 어저께 나 괴롭혔잖아, 그지? 아우 세상에 엿 주지 마라. 예, 여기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래도 주지 마. 예. 그래도 사람이 불쌍해 보이는데 하나 주자. 아휴, 아무리 나를 괴롭혔어도 말이요. 예. 사람이 원수를 원수로 갚으면 안 돼. 아무리 나한테 잘못을 하고 잘못을 하고 그래도 그래도 예, 사람이 사랑으로 갚아야 돼. 예, 할렐루야. 음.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가, 아 참 구다다가 말았지 참. 신 들어온다. 내가 왔네. 내가 왔어.
어우, 내가 네 전 남편이다. 여보, 손 한번 잡자고. 아이고 여보, 그동안 당신이 내 자지를 얼마나 만지고 싶어서 오늘은 만져봐. 괜찮아. 아이 괜찮아, 만져봐요. 오늘 같은 날이. 하여튼간에 아우 예쁘네. 엄청 밝히네. 막 만지려고 막 들이밀어. 만지라 그러니까 일부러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서 이게 좀 <laughs> 아니요, 웃자고 그런 소리요. 뭐 저렇게 참한 사람 이거 엄청 옆에서 밝히고 있네. 딱 보니까 돈도 없어 보이고 뭐 한 <laughs> 푼도 없어 보여. 뭐 샀냐? 이거 뭐여? 뭐, 주, 뭐 순대를 주워 갖고 다니. 아야. <laughs> 하여튼간에 여기 그리고요, 내가 이거 저기 군만 하는 게 아니요. 예, 저기 <clears throat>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아, 너 이 편에 헌금할 줄도 모르나. 왜 그래? 오늘 저희 교회에 오신 신도 여러분 진심으로 에이씨 가자. 사람은 이 교회 믿는 사람들보다 이 불교 믿는 사람들이 시주를 더 잘해. 예. 아우, 얼굴 봐봐, 뺀질뺀질해갖고. 어? 뭐라고? 어? 어우, 지랄해. 얼굴도 못생기고 뒤에 가가지고 뭐 스피커 들고 갈 수도 없고. <clears throat> 내가 하여튼 여기 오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야, 그 깡통 빌려주면 안 되냐? 어, 던져. 응. 야, 갖고 오지 말고 던지는 거였어. 이, 그, 그거 네가 갖고 온 새끼야. 뭐 씨부럴 이런 게 많이 나와 여기서. <laughs> 완전 쓰레기통이냐 이거. <laughs> 니들 청소 좀 잘 해라 좀. 에, 염불을 하려고. <clears throat> 아, 이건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저희 절에 오신 신도 여러분 성불하십시오. 이쪽이 깨졌네. 아, 아. 아이고 더워 죽겠는데 마이크도 안 나오고 말이야. 자, 염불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절에 오신 신도 여러분 성불하십시오. 박수 한번 쳐봐.
마하반야바라밀다이신겨 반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온기공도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세 색즉시공 공즉시세 조상행시역부연시사리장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장부증물감시구 공정무생무 수상행식무 안니위설 신의무 색성향미조 무한개 오만 원짜리다. 으아! 잘못 나왔네 지랄하고. 에이씨. 아우, 이제 봉잡았나 했더니 아, 가사 까먹었네. 아, 가사가 아니고 염불이지. 마하반야바라밀다이신경과 한자제보살행심반야바라밀던시 조견노원기공도 일체구의 사리. 천원짜리는 안 받아. 어디 거지로 보냐 지금? 다시 다 까먹었네 지랄하고. 어, 이쪽이 터가 왜 이래? 안 주면 가나 봐라, 안 주면 가나 봐라. 천 원도 받아. 왕 공주님 그냥 말한 거니 내가 무서워? 아, 그치, 오천 원짜리도 받아요. <laughs> 아유, 고마워. 아니, 무서워하니까 거기다가 너, 난 무서워할지 모르니까. 그래, 고마워. 어, 고마워. 아우, 애기가 너무, 왜, 아니야. 어, 무서워하니까. 애기가 울면 큰일 나. 저기 천 원 받고 만 원 줄 수 있어, 내가. <laughs> 내가 적자 나는 장사를 하면 안 되지. 아까 너 오천 원짜리 어쨌냐? 어, 안 주면 가나 봐라. 안 주면 가나 봐라. 아, 아, 오늘이 내가 창가 하나 여기 오신 여러분.